제 블로그 이웃님 중에 제가 블로그 시작하고 나서 처음부터 계속 저랑 이야기를 많이 댓글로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신장을 이식을 받으셨대요. 그래서 막 저도 궁금한 거 많이 물어보고 이러는데 진짜 도움 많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안 그래도 그 제가 이번에 블로그에 올린 글에 응원해주시면서 너무 짜, 짜게 먹지 말라고 온몸이 붓고 관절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 고생한다고 이렇게 써주셨는데 제가 어저께 진짜 그거를 경험을 한 거예요. 근데 이분은 신장을 이식하셨으니까 저의 아예 몇 배의 고생을 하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댓글로 다시 <clears throat> 병원에서 먹던 그런 극단적인 저염식까지 해야 될지 아니면은 천천히 좋아지고 싶긴 한데 음식을 어디까지 포기를 하고 어디까지 신경을 써야 될지 고민이 돼서 막 이런 식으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분은 신장 이식하시고 나서는 김치류는 전부 안 먹었대요. 국도 건더기만 먹고 밥은 싱거운 반찬이랑만 먹었대요. 그리고 물도 끓여 먹고 이 정도면 절에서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점점 이러셨어요. 선우님은 아직 어리니까 잘 이겨낼 수 있어요. 힘내세요. 너무 감동적이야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웃님이 있는데 이분도 저랑 같은 병을 앓고 계시거든요. 근데 막 서로 포스팅한 거에 공감이 너무 많이 가는 거예요. 근데 이분도 병원에서, 그러니까 이분 자체가 약 먹는 걸 워낙 싫어해서 그동안 진통제 준 것도 안 먹고 맨날 끝까지 버텼는데 교수님한테 혼났대요. 진통제 준 이유가 먹고 일상생활 하라고 준 건데 왜 그걸 안 먹고 일상생활 제대로 못하고 힘들어하냐. 근데 저는 <laughs> 주는 대로 다 먹거나 아니면 더 먹거든요, 약을. 왜냐면은 이거 먹는다고 해서 지금 당장 이 병이 낫는 게 아니라 나는 이 병과 친해지고 적응해 나가고 일상생활에 지장 없이 내 몸을 잘 컨트롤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은 먹으라는 약은 다 먹고 내가 너무 힘들다 그러면 지금 또 추가로 막 혼, 내가 뭐 알아서 먹고 있잖아요. <laughs> 아, 잘하면 일 등을 못하겠는데? 피체열? 지금 여섯 시 십사 분이거든요. 여기서 한 시간 정도 걸리니까 병원까지. 일단은 빨리 먹고 나가볼게요. 이상.
아, 힘들어요. 힘듦.
예쁘죠? 여기 언덕이 있는데 여기 올라갈 때마다 진짜 힘들어요. 제 숨소리 들리시나요? 제가 지금 최근에 갑자기 장례도 치르느라 안 그래도 몸이 안 좋은데 정신적으로 많이, 어? 많이 불안하고 하여튼 그래서 신장내과에 말씀을 드렸더니 정신과에서 협진을 요청을 하시겠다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셔가지고 정신과까지 예약을 했고 어제도 막 눈물이 나고 힘들어서 자고 싶은데 안 일어나고 싶은 거? 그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저는 병원에 공차가 있으니까 공차를 사서 지금 출근 두 시간 전인데 회사 가서 놀려고요. 병원에 공차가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이제 회사로 가겠습니다. 지금 출근 한 시간 십 분 전인데 엄청 빨리 왔어요. 뭔가 굉장히 뿌듯한데? <laughs> 입원할 짐을 챙겨서 혼자 가고 있어요. 진짜 몇 걸음 걸었는데 숨이 너무 차. 다리가 엄청나게 소세지처럼 부었어요. 진짜 뭔가 같은 건데. 너 진짜 대박이다. 지금 입원했고 편의점에서 뭐 사다 먹으려고 가고 있어요. 배가 고파요.
병이 없어가지고 물병
정신이 엄청 몽롱해요.
밥 먹고 쉬는 중입니다.
음. 더우면 이게 좋고. 나중에 내가 가려.
이거 드시기 전에 얘기해.
이거 간식 드시기 전에 저희한테 말씀하고 드세요.
아니, 아니면은 냉장고에 그냥 넣어두세요.
저희가 말씀드릴게요.
간식 때문에 실랑이 중.
저희가 만약에 혈당 낮으셔가지고 챙겨야 될 상황 있으면은 저희가 챙겨드릴게요. 응.
그럼 밥이니까 조금만 드셔. 안 드셨죠?
네. 아니요, 그렇진 않고 그냥 본인이 보세요. 그 저기 네.
롯데에서 하더라? 어, 그래가지고 그때 거 티켓을 끊었어. 유월 달에 하는데.
책이 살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주문. 저 이거 가져올게요.
그래서 그분 강의 들으러 가지. 그런 것도 이제, 어, 이거, 이거 외로, 이거 좀 봐.
저는 뭐지?
돈 받았어?
아니요, 이거를 내야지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잘 안 보이네. 오빠 거랑 제 거 만년필 선물 받았어요. 멋있죠? 엥? 잉크가 많아. 감사합니다.
오빠랑은 모르는 사이인데 저랑 커플로 주시고 싶으시다고 오빠 거까지 주신 거예요. 어, 완전 감동적이에요. 지금 둥둥이가 찜닭 제가 먹고 싶어가지고 사오라고 시켰거든요. 그래서 병원에 거의 다 왔다고 해서 내려가서 만나고 같이 편의점 갔다가 올 거예요. 지금 동생이 거의 다 왔대요. 길길. 어, 밖에 마중 나가려는데 추워서 못 나가겠어요. 안에서 기다려야겠어요.
뭐야 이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일, 아, 계단으로 가자.
어디서 먹어야 돼?
어, 휴게실 같은 데서 먹으려고 하는데 여기 멀어 있어?
어, 아니, 멀진 않았어.
그렇게 안 멀었지? 뭐야?
봐봐.
뭐라고 쓴 거야?
토마토 맛 안 나서 미안.
토마토 소스 아니야?
근데 토마토 맛 안 나. 그리고 아니?
토마토 죽이지?
그리고 진짜 들어봐.
정체가 뭐야?
폭탄이거든?
터져?
아니 폭탄 맛이야. 진짜 맛이야.
다시 가져가세요.
아니 들어봐.
가져가세요. 맞나? 한번 봐보자.
아 근데 들어봐. 내가 진짜 고민했어. 이거랑 같이 봐야 될 일이 있- 게 있어. 내 블로그
제가 토마토 케첩이 먹고 싶은데 저염 먹어야 돼가지고 동생이 토마토 케첩을 직접 만들어준다고 했거든요.
보여드릴까요?
근데 토마토 폭탄이 됐대요.
계속 보여주고 제가 다시 가져가려고요. 아니면은 바우 오빠랑 정우가 버려주세요.
버려야 될 정도라고?
아 진짜 내가 이거 지금 언니한테
내가 어제 하지 말라 그랬지.
언니 이거 얼마짜린 줄 알아?
근데
아 내가 왜 떨어져 약간 그거잖아.
네, 네, 감사합니다.
언니가 증명사진 달라 했어서
아, 오, 예뻐.
양주산
보여줘. 아, 이거 보여줘도 돼.
잘 찍지? 응.
살짝.
그리고 이거
진짜 잘 나왔어. 뭐야 이거는?
원래 토마토 소스에 감자튀김이잖아요.
아,
근데 언니 솔직히 오늘 봤는데
냄새 맡아봐도 돼?
그냥 뭐 넣고 만들었는데?
아, 근데 내가 다시 생각해봤는데 여기에다가 <laughs> 들어보세요. 언니가 저 당면 저거 먹어도 되는 거였으면 만들지 않았을 거야.
아,
근데 언니가 입원도 했고,
이유식 스트야?
아, 이유식이 날 것 같아.
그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아니, 그냥 맛만 보고 내가 다시 가져갈게. 우리 아빠 줄게.
아, 먹을 수 있는 건 먹어.
아, 아니, 진짜 못 먹어.
무슨 맛인데?
토마토 맛 안 나.
무슨 맛인데?
양파 맛 나. 그냥 양파 먹고 그랬다며.
근데 왜 이렇게 묽어?
아, 들어봐. 음.
거의 찰랑찰랑인데 소스가?
안 보, 진짜. 아,
약간 쉰내?
이거 안 보이나?
이렇게 하면 보여. 약간 쉰내가 나는데?
블로그를 썼어요.
어, 썼어? 참고할게요.
왜 썼냐면요.
변명?
네, <laughs> 비슷해요. 자, 이거는 내가 왜 만들었는지 여기 썼어.
알겠어.
그리고, 아, 근데 비공개네?
너 성의를 생각해서 뭐, 아, 비공개로 하니까 좀
비공개네.
당황스.
공개로 바꿔드릴게요. 그리고, 음,
나 말하면 안 되죠. 백구야. 이상하네.
그래서 그런가.
그 아래에서 터지.
음,
그래도 백팔이네.
음, 네, 높아요.
백팔이면 높은 거죠.
약 때문에 그렇겠지.
엥? <laughs> 비주얼 왜 이래?
아니,
약간 느타리 버섯같이 생겼는데?
식욕 감퇴.
그니까 이렇게 만들기도 쉽지 않은데. 허허.
아니야, 맛있어. 감자 맛있어.
마지막 자존심?
아니, 아, 맛이 없네? 신기하다. 케첩은 사서 드세요, 여러분.
아니, 아, 안 그래서, 안 그래도 내가 그래서 어제 하지 말라니까.
아, 나는 잘 될 줄 알았어. 네, 요즘 요리 실패를 안 하거든.
본인에게 좀 요리, 본인 요리에 있어서 좀 관대하신 분이에요.
양조에 가다 다시, 다시 감퇴했어.
어, 나 여기다 붙여야겠다. 내 다이어리에다.
음. 근데 이거 스티커 끈적이 사라졌어.
테이프를 다시 붙여.
그 다른 다른 양심도 있으신데 근데 저는 진짜 안 한다고
됐네?
네.
피드백은 하지 마.
여기 병원 휴게실 같은데 먹어도 된다고 허락받아서 여기서 같이 먹을 거예요.
세상 떠났거든.
네, 아까 쟀어요. 진짜 그 사람도 약간 옷 잘 입고 원래 인스타에 셀럽이었어.
음. 아, 진짜? 이 사람 셀럽도 아니고 그냥 평범한 사람인데 어, 카톡으로 보내.
이름 나중에 한번
근데 내가 그 사람 맨날 쇼핑한 게 너무 궁금해서
음,
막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어, 흘렸어.
괜찮, 괜찮. 뭐지? 언니 그 침대 있는데 두루마리 휴지 있거든.
들어가 있어? 어차피 가져와.
근데 집에는 그런 게
어, 만두도
이, 이 맛에 뭐 사는 거를 얘기를 해요.
진짜 고마워. 여기 이것도 사다 싸도
만약에 병원했을 때 조금은 사다 주려.
괜찮아? 아, 힘들어. 근데 약간 좀 게으른 백수야.
어?
신경 쓸 게 너무 많아. 응.
응,
근데 원래 몸이 아프면 다 신경 쓸 게 많긴 한 게 맞긴 한데 그래서 더 뭔가 힘든 것 같아.
맞아. 응,
그러니까 아픈 것 때문에 힘든 것도 있는데 챙겨야 돼.
맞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딱 보게 돼.
그치? 근데 나는 이거 찍은 거 좀 됐거든?
아, 진짜? 언제 됐어?
삼십일 일부터 찍었어.
응, 좀 됐네. 그러면 일주일 넘네.
응, 그래서 조금 익숙해졌어.
음. 난 자꾸 보게 돼.
나 어저께 정신과 상담 받았잖아.
진짜 어땠어? 나 궁금해.
상담 받는데 이제 내 인생 일대기에 대해서 뭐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약간 안정제랑 그런 거 신장내과랑 협진해서 약
음,
줘가지고 어저께 먹고 잠을 너무 잘 자서 다행이에요.
음, 잠 언니 근데 진짜 일찍 일어나더라.
음, 거의 잠을 밤에는, 그러니까 초저녁에 자서 밤에는, 아니 새벽에는 아예 잠을 안 잤으니까.
아, 초저녁에 자?
그러니까 퇴근하고 집에 오잖아.
응.
체력이 영이야. 씻지도 못하고 그냥 바로 자.
아, 헐.
그리고 한 세네 시간, 세 시간 정도 자고 일어나는 거야. 그러면은 한 1시 정도밖에 안 돼. 새벽 한 시.
그럼 그때 일어나서 활동해?
그때 일어나서 아무것도 안, 아니, 그러니까 안 자고 그게 잠이 끝이야.
에?
그러니까 수면장애 때문에 처음에 정신과를 간 거야.
아, 근데 병원에 와서도 계속 그렇게 잤어? 그, 그러니까 집, 뭔가 퇴근 그 시간이랑 똑같았어?
병원에 어제 왔으니까.
병원 상관없어?
아니, 아니. 병원에서는 그때 약을 안 주니까 못 자고, 그리고 하루 종일 쉬니까 병원에서는 체력이 영이 안 되지, 그 시간 동안.
음. 어, 두 마리를 먹냐, 이거? 그게 없다는 거야, 그게. 방금 혼난 거 아니야? 혼났어?
아니, 어, 내가 엄청 좋아하는 분이야. 잘 해주셔가지고.
근데 나는 병원에서 계신 분들 중에서 친절하신 분은 진짜 좀 대단하다 생각해. 왜냐면은 여기 있으면 안 같이 짜증도 많이 내고.
맞아. 먹은 시간.
아니, 뭐 그래서 언니는 절대로 내가 잘 모르겠고 못하는 성향이라고 해. 이건 친한 것 같아. 이게 그냥 언니 성향이라고 했어.
맞아. 춤 한번 춰주세요.
뭐야, 갑자기.
무리하려고. 아, 근데 여기 몇 시까지 하는지를 모르겠어. 빨리 닫거든, 여기. 닫았을 수도 있어.
애매하긴 하다.
저희 메뉴 골랐어요.
아, 네, 잠시만. 밀크티 한 잔 드릴게요.
우리 여기서 놀자.
언니, 나
지금 거의 공차 중독됐어요. 한 하루에 두 잔씩 마시고 있어요. 땡큐. 짠.
짠.
<laughs> 어, 부산 갔을 때 생각난다.
어, 맞아. 어, 나 언니가 빨리 나와서.
공차는 이미 박살냈습니다. <laughs> 너무 잘했어.
맞아. 아빠는
마중가요. 저 아저씨, 저 아저씨도.
건강하자. 건강하자. 허건우.
건강하자. 어, 건후예요.
우리 언니 발목 건후.
오늘은 발목이 좀 근데 돌아왔지 않았어? 좀 얇아졌지 않았어?
어. 사진기랑.
그래도 조금, 좀 얇아졌습니다.
여기서 티엠아이 말해야 돼?
어, 뭔데?
그 삐니가 사준 옷이에요.
어, 진짜? 어쩐지 예쁘시더라고요. 껄껄.
뭔가 부산 온 것 같아.
어, 어떻게 하는지 알지?
알죠?
난 여기까지만 가겠어.
잘게 언니. 고마워, 여기까지 와줘서. 안녕 언니.
조심히 가고 내일 토마토 후기 보낼게.